예? 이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걸 또 선호하세요.
네. 이 좋더라고 이것도.
안에 지금 머리.
머리 조심하세요. 안 해줘도 된대 이거. 이거는.
이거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.
네. 네, 진짜.
이게 지금 정원이 몇 명이고?
6명. 아, 12명이나 다행이에요? 와.
승무원 포함 12명이라는 얘기시죠?
예, 포함해서.
아니에요.
저희들 매일 집에
과장님, 촬영하고.
자, 잠시만요.
시동하면 들고 데모하고
각국 대표 다 와서 그런지 너무 인상이 묻었습니다. 제가 자주 국방 가면 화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이 분야에서 최고 권위자분들인데. 자, 사진 찍어야죠. 자.